아일랜드 식탁 철거 전 모습입니다. 구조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이 부분을 잘라서 일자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대리석 깨짐 크랙 복원 중입니다. 요게 홈파기, 이것이 본드 채우고 굳으면 샌딩, 여기는 다시 막대기 잡아 넣겠습니다. 여기 앞쪽까지 이렇게 턱이 져 있습니다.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대리석 크랙 복원 중입니다. 보시다시피 일 차 복원은 깔끔하게 완벽하게 해결되고 이 차 복원 중입니다. 기술 좋다. 이런 기술 어디서 배웠니? 여기서 배웠지. 참 좋아요. 이 정도면 기술 좋은 거 아니야?
네, 좋아요.
어. <laughs> 대리석 측면 마감 중입니다. 이제부터 샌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공 완료 후 모습. 광택도 냈고 필름도 마감했습니다. 실리콘도 마감하고 철수합니다.